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하루의 첫 시간 말씀과 기도로 여시는 묵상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팔월 이십팔일 금요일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이사야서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제목을 기도하지 않는 지도자들로 정해봅니다. 오늘 요절 말씀은 십사 절과 십오 절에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오늘 본문 말씀을 요약해보면 앗수르 왕 산헤립의 충신 랍사게가 어제는 말로 오늘은 문서로 위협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두려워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지도자들과 함께 여호와의 전으로 가서 마음을 찢는 회개 기도를 하고 사람을 보내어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기도를 부탁합니다. 멈추지 않는 코로나십구와 유난히 길었던 장마와 또 연속되는 태풍이 몰려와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대통령과 지도자들이 오늘 유다의 히스기야 왕과 나라의 지도자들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간구하는 오늘 주신 말씀 때문에 내 영이 상쾌한 안동의 새벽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